맥추절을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나라마다 절기와 또 명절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명절이 있고 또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에도 하나님께서 명절을 제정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명절을 지키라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역대하 팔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모세의 명령을 따라 일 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을 드렸더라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명절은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이라고 합니다. 바로 칠칠절이라고 그 기록된 그 절기가 바로 오늘 맥추절에 해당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시면 맥추절을 칠칠절 오순절이라고 합니다. 그냥 명절 하나 이름을 맥추절이라고 하면 되지 왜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왜 오순절이라고 해서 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헷갈리게 만드는가 싶은데 저도 그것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순절과 칠칠절과 오늘 맥추절은 같은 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맥추절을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성경에 기록된 그 뜻을 따라서 오늘 우리들도 그 맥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맥추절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이스라엘 나라들이 그 나라들이 밀과 보리를 첫 수확한 후에 하나님 앞에 감사해 드리는 사실 절기인데 지금 사실 우리나라하고는 맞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바로 이 맥추절이 주시는 그 의미와 또 시대를 따라서 조금씩 바뀌면서 오늘 우리, 우리들에게 재해석을 하면서 이 맥추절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맥추절은 기본적으로 어, 보리맥자라고 해서 어, 밀과 어, 보리를 추수한 후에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리는 제사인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죠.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너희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첫 열매를 거둔 것에 대하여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맥추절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맥추절을 지켜야 된다고요? 첫 열매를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었기 때문이다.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농사를 짓든 아니면 우리가 공부를 하든 아니면 회사에서 일을 하든 어떤 사업을 하든 우리가 열심히 수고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매를 주십니다. 그 수고로 거둔 것에 대해서 처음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에덴의 성도님들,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전반기를 우리가 보냈습니다. 여러분 삶의 터전에서 여러분 수고하셔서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하셨고, 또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께서 열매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참 감사한 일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반기 동안 열심히 수고하여 열매를 얻으신 거에 대해서 여러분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 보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우리들이 수고하고 노력해서 우리들이 열매를 얻었습니다. 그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구냐? 심는 것은 우리가 하고 뿌리는 것도 우리가 있지만 그것을 자라게 하시고 거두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보내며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전반기를 이렇게 보내게 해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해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 절에는 맥추절에 너희들은 이렇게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라고 했습니다. 밀과 보리를 첫 추수, 추수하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복을 주신 대로 내가 마음에 헤아려서 하나님 앞에 자원함으로 예물을 드려라 라고 했습니다. 빈손으로 오지 말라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예물을 그, 그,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를 주시고 추수하게 하신 것을 어떻게 너 혼자만 즐겁게 누리지 말고 함께 살아가고 있는 내 자녀와 내 노비와 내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라 라고 우리 하나님이 맥추절에 대해서 그렇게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전반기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열매들에 대해서 감사하시되 어떻게 해요? 혼자만 감사하지 마시고 함께 예배를 드린 우리 형제자매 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기쁨의 시간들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맥추절에 대한 교훈인 것입니다.
지난주에 동해 에덴교회 정창기 목사님이 감자를 두 박스를 보내주셨습니다. 예, 한 박스는 교회로 보내고 한 박스는 사실 사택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혼자 감자 한 박스를 혼자 다 먹으려고 하니까 양심에 많이 찔렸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 감자 한 박스를 다시 제가 차에다 싣고 교회에다가 그대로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 식사할 때 감자로 된 재료로 여러분 맛있게 식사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정창기 목사님이 통화를 하면서 그 감자가 올해 첫 수확한 첫 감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열매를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것을 함께 우리 형제된 우리 교회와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나누는 것이었어요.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것을 너만 혼자 누리지 말고 함께 나누라고 기쁘라, 기쁘게 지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가만히 보십시오. 말씀을 들으면서도 목사님, 전반기 동안 내 인생에 무슨 감사가 있겠어요? 내가 열심히 수고는 했는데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니, 더 까먹었습니다. 마음이 더 힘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열매 맺는 일은 어떻게 보면 사실 우리의 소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 열매 맺는 일, 좋은 결과가 나는 것은 우리의 힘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열매 맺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에서는 열매 맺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고 그러시냐면 그것은 너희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맥추감사주일이 돼서 편안하게 앉아서 지난주와 똑같은 모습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은 그냥 그저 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게 베푸신 기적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매월 직장 생활 하시면서 한 달에 쥐꼬리만한 월급을 받으시는 것도 어떻게 해요? 그것도 인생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칠 편 삼십일 절에 한번 볼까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라. 주린 자들로 말미암아 거기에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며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하시며 또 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여러분들이 집이 좋고 나쁘고 아파트에 사시는지 단독주택에 사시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거주할 터전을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입을 옷을 주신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우리가 그저 하루에 눈을 뜨고 하루의 일상을 또 사는구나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밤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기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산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러잖아요. 전쟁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야, 살아있는 것이 기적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살아있는 것이 기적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시원한 공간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참으로 기가 막힌 인생의 기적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이것은 사실 많은 욕심이고 사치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전반기를 생각하면서 참으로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열매가 없고 오히려 가슴 찢어지는 그런 순간에 여러분 처해 있는다 할지라도, 아하, 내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은 내게 베푸신, 인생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이 바로 우리에게 그렇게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그 하나님이 나 혼자만이 아니고 인류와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그렇게 책임지시며 있다고 말씀합니다. 시편 오십 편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이미로다. 하나님 말씀합니다. 세계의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수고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씨를 뿌리게 하시고 노력하게 하셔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지만 그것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세계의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맥추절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보리나 밀을 추수하고 첫 수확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날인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은 처음 것을 특별히 더 당신의 것이라고 강조하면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잠언 삼 장 구 절에 보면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했습니다. 민수기 삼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그랬습니다. 처음 태어난 것은 다 하나님 거라고 강조하며 말씀합니다. 민수기 십팔 장 십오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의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신 분이 처음 것은 특별히 강조하면서 내 것이라고 왜 강조하셨을까요? 뭐냐면 사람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너의 모든 것, 열매 맺은 모든 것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된 것인데 처음 것을 드리면서 그것을 잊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처음 것을 하나님 앞에 먼저 떼어서 드리면 어떻게 해요? 아하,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구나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사실 어려운 중에도 우리가 십일조 헌금을 하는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내게 그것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처음 것을 떼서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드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맥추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이 우리에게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바로 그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인생의 기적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맥추절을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맥추절을 또 칠칠절이라고 유대인들은 불렀습니다. 자, 칠칠절 똑같이 처음 난 소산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였지만 특별히 칠칠절은 성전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후에 바로 이 칠칠절의 의미는 조금 변형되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칠칠절은 자, 일곱 번씩 자, 칠 일을 일주일 동안에 칠 주 동안 된 겁니다. 그래서 칠칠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월절로부터 일곱째 주간이 지난 그 다음 날을 칠칠절로 지키는 것입니다.
자, 유월절이 여러분 무슨 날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부터 탈출된 날입니다. 자유함을 얻은 날입니다. 나라의 독립을 얻은 날이죠. 광복절과 같은 날인 것입니다. 모든 속박으로부터 그들이 해방된 날인 거죠. 축제의 날인 것입니다. 유월절부터 그 해방된 기쁨의 축제의 날이 시작이 되고 바로 오늘 이 칠칠절, 이 맥추절에 그 축제의 끝을 맺는 날인 것입니다. 성전이 파괴된 후에 바로 이 칠칠절은 시내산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율법을 받은 것을 기념하는 절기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출애굽을 하여서 나라를 이루게 하시고 나라를 이룬 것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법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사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다 그럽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율법을 주신 것을 반포하셨다, 공포하셨다, 선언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 보면 너희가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언약을 지키라. 그러면 너희가 내 소유가 될 것이다. 무슨 말인가? 이 칠칠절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들을, 그들의, 그들을 자녀 삼으시고 그들을 특별히 선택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겠다는 특별한 선택의 징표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소유가 된 것이고 그럼 너는 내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칠칠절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하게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를 특별히 선택하셔서 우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시겠다는 그 절기가 바로 칠칠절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을 우리가 어려워합니다. 귀찮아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듣기 싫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로 율법을 주셨다는 것, 십계명을 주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에게 우리가 잔소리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을 주셔서 내가 너를 특별히 선택했으니까, 그리고 제발 좀 내 말을 듣고 나의 뜻을 따라 살기를 바라면 내가 너를 끝까지 책임지겠다. 그래서 이 칠칠절, 바로 맥추절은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선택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겠다는 은혜의 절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특별히 선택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책임을 지는 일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몸이 힘든데도 왜 주일날 예배에 나와서 이렇게 앉아 있겠습니까? 왜 여러분들이 봉사를 하겠습니까? 왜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특별히 사랑해 주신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책임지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책임지는 일을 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맥추절은 칠칠절이라고도 했고 그리고 오순절이라고도 했습니다. 오순절, 바로 유월절이 지나고 오십 일째 되는 날을 오순절로 지켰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유월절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죽으시고 오십 일째 되는 오순절 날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그들에게 부어주시고 교회가 시작되게 하셨습니다. 뭐냐? 우리 예수님이 어린 양 첫 열매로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오십 일째 되는 날 하나님께서 성령이 강림하시고 교회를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바로 오순절은 바로 하나님이 이 맥추절을 통해서 교회를 시작하시고 또 성령의 강림을 임하게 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이끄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기쁨의 절기로 하나님이 삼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맥추절을 우리가 보내면서 아, 맥추절은 오순절, 아, 예수께서 오십 일째 되는 날 사람들에게 성령을 약속하신 성령을 주시고 그들에게 통하여서 교회를 시작하게 된 축제의 날이 바로 오늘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에덴의 성도 여러분들, 바로 이 맥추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가 시대를 따라서 조금씩 의미가 바뀌고 또 그 적용하는 범위들이 좀 달라졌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 맥추 감사주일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보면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맥추 감사주일은 무슨 절기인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송구영신 예배 드린 지가 엊그제 같습니다. 신년 감사 예배 드린 지가 엊그제 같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우리가 전반기를 시작할 때 우리 교회가 빨리 회복될 수 있을까? 우리 교회가 빨리 자리를 잡을 수 있을까? 우리의 삶, 우리 나라, 우리의 개인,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될 수 있을까? 사실 불투명했습니다.
그리고 전반기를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한 네 번 내지 다섯 번 정도의 크고 작은 시험들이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제가 전반기를 이렇게 돌아보니까 네 번, 다섯 번 정도 크고 작은 시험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들을 잘 뒤돌아보니까 하나님이 그래도 그 시간들을 잘 기도로 이겨내게 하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이 이렇게 전반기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주셨고 참 잘 넘어왔다라고 하는 마음이 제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전반기는 어떠하셨습니까? 정말로 하나님 전반기 동안 참 감사합니다라고 진실이 여러분 고백할 수 있는 전반기를 보내오셨습니까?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것 때문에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맥추 감사주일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이 있을까? 여러분, 하프타임입니다. 하프타임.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스포츠 경기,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 있습니까? 자, 전반부가 있고 후반부가 있습니다. 전반부를 열심히 뛰고 난 다음에 휴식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후반부를 뜁니다. 바로 전반부와 후반부 중간에 있는 그 시간을 하프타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시간 동안 선수들은 떨어진 체력을 보충하고 또 게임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거에 대해서 함께 서로 이야기를 하고 재정비를 하고 회복을 해서 후반기의 시간을 잘 보내기 위해서 전략을 짜는 재정비의 시간으로 삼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전반기를 어떻게든 보내고 우리가 아직 죽지 않고 이렇게 하반기를 맞이할 수 있는 것은 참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전반기를 어떻게 되었든 간에 끝마쳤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전반기를 오늘 여러분 이 예배를 드리면서 또 오늘 하루를 여러분 보내시면서 전반기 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오셨고 무슨 일들이 있었고 좋았던 일, 어려웠던 일들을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몸과 마음에 지치거나 힘드신 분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회복과 충전의 시간들이 바로 오늘 이 맥추 감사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후반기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을 모으고 함께 여러분들의 인생과 여러분들의 가정과 우리 교회의 후반기를 위해서 우리가 더 열심히 달려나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내일부터 새벽기도 십일조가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집이 멀리 사시는 사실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후반기를 잘 주님과 살아가기 위해서 새벽에 힘들지만 참석하기 어려운 분들은 온라인으로 들으시면서 여러분 하반기는 내가 어떻게 좀 살 것인가에 대해서 마음을 작정하시고 모으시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공공형 키즈 카페를 사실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정이 조금씩 늦어졌습니다. 늦어졌어요. 사실 철거가 벌써 돼도 빨리 되었어만 되는데 이제 금주에 철거를 진짜 한답니다. 해야 될 것이고, 그래서 연내에 하나님께서 가 오픈을 하게 하시고, 그러면 이제 어찌됐든 교회에 이제 많은 외부 사람들이 들락날락 거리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뜻하시면 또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성도로 보내실 것이고, 또 그들에게 어찌됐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도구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하반기에 그 일들이 잘 진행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전반기보다 조금 더 후반기에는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한마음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하반기, 후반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 때는 하나님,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 온 성도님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시간들이 다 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리겠습니다.